자, 그동안 우리들은 우리들을 힘들게 하고 우리의 삶을 억누르고 있었던 코로나19가 이제 좀 잠잠해지고 또 약해져서 감염되는 수가 이제는 많이 줄어지고, 그래서 정부에서는 생활 방역을 이제 새롭게 세워서 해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얽매여서 살았지만은 좀 생활이 이제는 자유로워지고 또 하고자 하는 일들을 마음 놓고 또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맞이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 때문에 기업도 마찬가지고 종사하는 사람들, 또 자영업자들, 음식점이나 또 각종 사업을 하는 사업자들, 가게 운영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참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규제가 좀 완화되고 풀려서 다시 활발하게 또 힘차게 모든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코로나19 때문에 제재를 받고 또 스스로가 조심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교회 생활을 자유롭게 하지 못하고 우리 믿음 생활이 침체가 되어지고 그렇게 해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배를 줄여서 드리는 것이 그냥 일상이 되는 것 같고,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서 그렇게 회복되게 해서 교회 생활, 예배 생활 모든 것을 하려고 하니까 아니 그렇게 해야 되나 할 만큼, 그렇게 생각할 만큼 우리가 좀 이렇게 나태해지고 무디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그것이 계속해서 지속이 되면은 어쩌나 하는 그런 생각도 저는 담임 목사로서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모든 규제가 해제가 되고 또 사회생활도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왔고, 이것과 더불어서 이제 우리도 교회 생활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유롭게 이제 예전과 같이 회복되어서 교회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참 어려웠지만은 불행 중에 다행으로 이런 때를 우리가 이제 맞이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저 새로운 믿음을 가지고 이제 다시 그동안 침체되었던 우리 교회 생활, 믿음 생활을 활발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운동장에서 경주를 하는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믿음의 경주를 하는 사람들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에 좀 교훈을 이렇게 받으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다소 침체되어 있고 또 교회 생활을 활발하게 하지 못했지만은 주춤거리고 머뭇거렸지만은 이제는 좀 힘차게 일어나서 운동장에서 열심히 달려가는 운동선수처럼 그런 모습을 이제는 좀 가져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좀 결심을 하고 또 그 결심이 믿음이 되어져서 우리의 행함으로 옮겨져서 새롭게 활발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믿음에 진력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힘찬 경주를 하는 이러한 사람들, 오늘 운동장에서 힘찬 경주를 하는 사람들, 상을 받기 위해서 힘찬 경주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힘찬 경주자로 다시 일어서라. 머뭇거리지 말고 주저앉아 있지 말고 힘찬 경주자로 다시 일어서라 하는 제목을 가지고 잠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힘찬 경주자로 일어서는 사람은 첫째로 앞에 있는 상을 받으려고 앞에 있는 상을 바라보고 다름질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목표를 가지고, 목표가 다름질을 하는 그 운동선수는 자기가 받는 상, 그것이 목표입니다. 그렇듯이 우리는 앞에 있는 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기뻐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열매, 그것이 우리의 상이 될 텐데 그것을 바라보고 다시 다름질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24절 말씀을 보십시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상 받는 사람은요, 그 상을 바라보고 열심히 달립니다. 힘을 다해서 달립니다. 최선을 다해서 달립니다. 상을 바라보고서 하는 거죠, 상을. 그래서 우리 이제 우리 앞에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다시 한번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 상을 바라보고 다시 한번 달려가는 다시 한번 멈춰진 자리에서 일어나고 식어진 자리에서 뜨거워지고 안 하던 자리에서 열심히 해가고 못하던 자리에서 열심히 행하는 그런 운동선수가 이제는 돼야 된다. 우리 교회도 이제는 모든 것이 해제가 돼서 내일부터는 모든 것이 교회에서도 그러한 코로나19에서 해제가 되어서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마스크를 벗는 것은 실내에서는 아직도 좀 지연되고 있습니다만은 음식을 함께 나누고 교제하고 하는 것은 이제 다 허용이 되어져요. 그래서 이런 때를 만난 우리들이 지난번 코로나19 때문에 움츠렸던 그 모습 그대로 있으면 되겠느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운동선수가 상을 바라보고 열심히 달리듯이 다시 한번 우리는 일어서서 하나님이 주실 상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달려가는 힘을 다해서 일어나서 각오를 새롭게 해서 믿음으로 충만하게 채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우리의 믿음과 가슴을 뜨겁게 만들어서 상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운동선수 같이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움츠렸던 우리의 믿음 생활 다시 한번 상을 바라보고 열심히 달려가는 운동선수 같이 다시 일어나서 힘차게 달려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힘찬 경주자로 일어서는 사람, 어떤 사람인가 하면요, 자신의 일을 절제하고 오직 달리는 일에만 열심을 내는 사람. 이것이 바로 힘찬 경주자가 일어서서 달려가는 모습입니다.
자신의 일을 절제하고, 오늘 말씀 중에도 보니까 25절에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우리는 썩지 않을 것을 얻고자 하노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자기의 일을 절제를 한다. 절제를 해야 그 사람이 이기는 자가 된다. 그러니까 이기기를 원해서 절제하는 운동선수는 뭐를 절제하겠어요? 아, 내가 힘들고 어려우니까 달리다가 그냥 천천히 달려야 되겠다. 이런 것이 절제가 돼야 된다. 아니, 뛰지 말아야 되겠다. 이것이 절제가 되어야 돼요. 그래야 계속해서 잘 달린다. 상을 얻기 위해서 잘 달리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안 달려도 되는가 보다. 이런 헛된 생각을 절제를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요, 모든 일에 절제를 한다고 그래요. 이기기를 다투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던 나의 생각이 절제가 되어야 돼요. 이제는 이렇게 해도 되겠구나. 안 해도 되겠구나. 느슨하게 되겠구나. 아니, 코로나19 속에 묻혀가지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면 이제는 그것이 절제가 되어야 돼요. 그런 생각이 절제가 되어야 돼요. 천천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느슨하게 해도 되고 내가 이 정도만 하면 잘하는 거야 하는 이러한 생각들이 절제가 되어야 돼요. 이것이 없어져야 된다고. 여러분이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 생활하고 믿음 생활을 해왔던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님을 만났을 때의 그 첫사랑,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게 웬 은혜입니까? 이 은혜를 갖기 위해서 하나님, 내가 이와 같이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뜨거운 마음으로 눈물 흘리면서 고백했던 그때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코로나19가 그것을 다 삼켜버렸다고 하면은 그 생각과 마음들을 이제는 절제를 해야 돼요. 다 없애버려야 돼요. 내 마음과 지금 내가 코로나19 때문에 잘못되어지고 느슨해졌던 그러한 마음들, 생각들, 내 믿음의 생활, 이것들이 이제는 다 절제가 되고 오직 운동장에서 상을 얻기 위해서 달려가는 운동선수처럼 이제 열심히 다시 한번 믿음에 진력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에 보니까 이기기를 원하는 이 운동선수, 힘차게 경주자로 달려가는 이 운동선수는 경기의 룰에 따라서 열심을 내는 사람이에요. 룰을 잘 지키고 열심을 내는 거예요. 달려가는 운동선수가 똑바로 달려가고 결승점이 어딘가 하는 것을 보고서 결승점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 룰입니다. 가까운 거리로 달려가고 다른 곳으로 달려가고 하는 것은 그것은 룰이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에 하나님이 이미 잘 할 수 있는 사람의 룰을 주었어요. 그 룰을 따라서 이제는 해야 돼요. 그 룰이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 생활 잘하고 믿음 생활 잘하고 하게 하는 룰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 따라서 이제는 잘 해야 돼요. 말씀 따라서. 변칙을 가지고서 상을 받으려고 하면은 그 사람은 불합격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힘차게 달려가는 경주자로 일어서려고 작정을 하는데 어떤 모습으로 내가 달릴까? 룰을 잘 지키면서 달려야 되겠다. 하나님의 말씀이 룰이에요. 우리 신앙인들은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룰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열심히 살겠다. 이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교회 생활에도 룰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우고 듣고 보고 느끼고 행해왔던 그 룰이 있지 않습니까? 앞서서 잘해 오셨던 믿음의 선배들, 그것이 교회에서는 룰이에요. 교회에서 잘 교회 생활을 하기를 바라는 규칙이 있지 않습니까? 그 규칙을 따라서 잘 하는 것이 룰을 지키는 거예요. 이따가 가셔도 되잖아. 예배 마치고 가세요.
그래서 그 규칙을 따라서 이제 잘 할 수 있도록 애를 써야 합니다. 교회가 원하는 것이 이것인데 그 원하는 것을 내가 잘 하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룰을 따라서 열심을 내는 사람이에요. 교회 생활은 교회 생활로 잘하는 교회 생활이 있는데 그것을 다 무시하고, 아, 나는 코로나19 때문에 이렇게 했었는데 그냥 이렇게 할 거야. 예배도 잘 안 드려, 기도도 안 해요, 전도도 안 해, 봉사도 안 해. 아이, 안 하니까 굉장히 편했어. 그런데 교회에서 정하는 룰이 그겁니까? 예배 생활도 제대로 잘 하고, 기도 생활 열심히 하고, 전도 열심히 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 최선을 다해서 해 가도록 하는 것이 교회에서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룰이에요, 룰. 그 룰을 따라서 잘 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늘 그 룰을 정해서 일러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따라서 이제는 우리가 열심히 믿음 생활을 해가야 될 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응? 좋았던 잘하던 내 믿음의 생활, 믿음의 그 생각이 코로나19 때문에 다 묻혔다고 하면은 이제는 깨어나야 돼요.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이제는 일어나야 될 때예요. 열심으로 이제는 다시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이제 4월달이 다가는데 5월 첫 주부터 여러분들이 새롭게 운동장에서 다림질하는 그 운동선수처럼 열심히 한번 달려가는 그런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경기 룰이 본문에도 기록되고 있는데 그 룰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향방 없이 달리는 사람. 룰을 따라서 달리지 않는 사람이야. 향방 없이 달려가. 앞으로 달려가야 되는데 뒤로 달려가서 내가 1등이다 하고서 말하면 그게 되겠습니까? 향방 없이 달리지 말아라. 두 번째로는 허공을 치는 자 같이 하지 말라. 허공을 치는 자.
복싱을 하는 사람이 이기기 위해서 싸움을 하는데 허공만 쳐서 되겠어요? 그래 놓고 나는 잘한다고 말하면 되겠어요? 나는 상 받는 자가 된다 말하면 되겠어요? 허공을 치면 안 된다. 우리가 룰을 따라서 가지 아니하면은요, 허공을 치는 이 복싱 선수와 같이 되고 말아요. 내 마음대로 하고 내 생각대로 하고. 여러분, 핑계는 우리를 좋은 믿음의 사람 되지 못하게 해요. 그 핑계가 나를 무능한 사람이 되게 해요. 핑계가 있어서 핑계를 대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합리화시키려고 자꾸 핑계를 대게 해요. 우리 독일어 선생님이 눈만 보면 다 안다고 그랬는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저는요 이렇게 말씀만 들어도 아, 무슨 이유고 무슨 뜻이구나 하는 걸요 금방 알아차려요. 그 핑계는 우리를 믿음에서 멀리 떨어지게 만들어. 절대로 여러분 이제 핑계대고 합리화시키고 하지 마세요. 어쩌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참 은혜되지 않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 축복을 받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절대로 이제부터는 그렇게 해요. 이제부터는. 다시 일어서요. 그러한 것도 이제는 뒤로 하고. 그것이 내가 믿음 생활하는데 룰이 아니에요. 내 핑계가 룰이 아니라니까. 그래서 그러한 것을 뒤로 하고 이제는 룰을 따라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교회가 교회 생활 잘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깨달아서 그 룰에 따라서 이제 새롭게 일어나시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는 코로나19에서 다 사회생활도 벗어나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 생활도 이제는 다 벗어나서 일어나야 합니다. 새롭게 일어나야 합니다. 운동장에서 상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운동선수 같이 이제는 열심히 다시 한번 힘을 얻어 달려가야 합니다.
열심히 달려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힘이 없을 때는 기도해서 성령의 힘을 의지하면요, 성령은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할 수 있는 자로 만들어줍니다. 그 성령은 열심히 달릴 수 있는 운동선수가 되게 만들어주십니다. 그 성령님 의지해서 이제 새롭게 일어나는 여러분들, 지금의 자리에서 새롭게 일어나는 운동장에서 열심히 달려가는 운동선수같이 달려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